손금풀이 애인선 사랑선, 운명선과 애인선으로 애정은 알아보기. 손바닥을 모으고 이 작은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사람의 손은 자신이 사랑에 빠졌는지에 대해 무언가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고 주인보다 더 진실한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파트너가 같은 수준의 러브 라인을 가지고 있다면 운이 좋을 것입니다. 그들은 진지한 의도를 가지고 있으며 지속적인 관계를 선호합니다. 그들은 합리적이고 삶의 급격한 변화를 싫어합니다. 그들은 부드러운 성격을 지닌 분별 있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소중히 여깁니다. 왼쪽 선이 더 낫습니다. 이 사람은 나이가 많은 파트너를 선호하며 나이를 넘어 현명합니다. 이 라인의 소유자는 사랑에 좋고 낭만적이며 사회적 규칙과 독립적입니다. 그들은 종종 자신의 육감에 귀를 기울이며 거의 착각하지 않습니다. 왼쪽 선이 더 높습니다. 이 사람은 진지한 관계를 갖기 위해 서두르지 않으며 사랑을 행복의 이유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마침내 인생을 위해 누군가를 선택하기로 결정하면 그것은 자신보다 젊거나 다른 국적을 가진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눈으로 사랑하고 자신감이 있습니다. 어려움을 쉽게 극복하는 목적이 있고 독립적인 사람입니다.